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꾸자주 윤스캠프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저녁 일곱 시 반 실시간 영상입니다. 밖에 보시면 새카맣고요. 여기는 진주 본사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어, 한, 한 삼 년 전에 붙여놓은 건데 윤스캠프가 이런 걸 많이 한다. 그렇고요. 에, 저희가 저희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데 어, 솔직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감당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제발 어, 본사에만 전화하지 마시고 지역점으로 <laughs> 좀 전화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 혼자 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과정에 어, 여러분들이 예약 없이 진주 본사나 청주 전시장이나 예약 없이 갑자기 오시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어, 저 유튜브 댓글에 어, 좀 어, 기분 나빠하시는 소비자들, 어, 소비자분들 댓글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가끔 하나씩 보이는 게 공통점이 뭐냐. 제 없을 때 오셔가지고 왔는데 직원들이 불친절하다 이거야. 예. 그 직원들은 어, 서비스직이 아니고 시공팀들입니다. 그래서 어, 서비스직 직원을 아, 지금 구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친절을 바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일하는 직장에 가셔도 서비스직하고 생산직하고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시공팀들은 친절을 기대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제보고 직원 교육 잘못 시켰다고 하지 마시고요. 친절 교육하는 순간 퇴사해 버립니다. 그나마 여러분들이 시공을 받기 위해서는 그 직원분들이 필요하니까. 왜? 제 혼자 시공 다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컨셉 잡고 기획하고, 어, 이게 예를 들자면 요 근래 축구 감독 보시면 감독이 막, 어, 독일에 미국에 있고 우리나라에 와보지도 않으니까 엉망이 되지 않습니까? 쟤는 진주, 청주 그리고 대리점을 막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어, 지시하고 개발은 저희가 제가 직접 하고요. 시공을 모든 시공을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지역점에 꼭 연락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선샤인 팀들은 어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가격이 싼 집은 아닙니다. 예, 근데 퀄리티 대비 가격이 저렴한 집이지 싼 걸 싸게 시공하는 집은 아닙니다. 그리고 판매 조직이 아니고 시공 조직이고요. 그런 점 서두가 길었습니다. 오늘 어, 특별한 거 있을 때만 이제 저희 영상들이 다 조금씩 특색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게 있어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음. 우선 전체 바닥만 해도 이거 엠보싱 전체 바닥이 저희 제품 말고 시중에 중국산은 카니발에 시공을 하면 어, 뒤쪽으로 한번 조금 가서 보여드릴까요? 음.
보시면 어두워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런 전체 바닥, 특히나 칠 인성을 시공하면 저희 거하고 그 중국산 저가하고 천지 차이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런데, 이런 데가 보시면, 그런데 아무리 또 저희 제품을 시공을 해도 시공자의 손길에 따라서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어, 가격이 싼 거는 중국산이 싸고요. 계시는 지역의 주변에 일반 업체가 쌉니다. 저희 썬샤인 조직은 가격을 싸게 하기보다는 제가 항상 저희 그 지역점이나 저희 직원들한테 하는 말, 일을 제대로 하고 소비자를 맞이해라. 전부 다 소비자가 싸구려 손님만 있는 게 아니다. 예, 그렇게 항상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 조금 이게 저희가 연락이 잘 안 되면 저희 어, 지역점에 가시고요. 지역점도 안 되고 그렇다 좀 계신 지역에 가서 션, 썬샤인 제품으로 시공해 달라고 그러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시 앞으로. 이 영상 편집 없이 올려버릴까요? 예, 오늘 편집 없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파워뱅크, 어, 그 메이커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파워뱅크를 소비자분이 구매해 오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 아셔야 될 거, 이 파워뱅크는 차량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캠핑장, 이게 텐트 치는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특화된 제품입니다. 차량은, 어, 이런 제품은, 어, 차량에 안 맞습니다. 이게 디씨 충전이 보통 십 암페어에서 십오 암페어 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행 충전기를 물리기가 불편하고요. 출력도 디씨가 어떤 거는 십 암페어 밖에 안 되고요. 가끔 삼십 암페어 되는 게 나옵니다. 십이 볼트 기준으로. 어, 센 전기를 못 돌립니다. 그 꼭 챙, 그 확인하시고요. 여기에는 이 차에 천정 티비가 달려 있습니다. 예, 천정 티비가 달렸는데 차박하실 때 좀 켜고 싶다 하셔서, 음, 이 배터리에서는 출력 단자가 시가잭도 있고 항공 단자도 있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간단한 거 시가잭. 그 티비 같은 경우에는 전동 티비는 시가잭 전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여기에 꽂고, 예, 예, 이게 켜져 있는 건가? 예, 이게 전기가 이렇게 켜져 있으면 지금 차가 꺼져 있죠? 예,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제 전원을 끄고 켜고 하는 겁니다. 이걸 눌러가 이렇게 켜면 이 전기가, 어, 티비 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그러면 티비를 켜면, 켜면 티비가 작동을 하겠죠. 지금, 어, 한번 켜볼까요? 예. 예. 아, 전기가 빠져버렸네요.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차박 전기, 어, 차박하실 때 파워뱅크를 가지고 이렇게 시공, 어, 사용하게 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laughs> 보여드리려고. 이 차에, 어, 다른 차하고 다른 점은 이게 달려 있다. 음, 이게 핵심입니다. 예, 이런 차 이제 카니발의 차박은, 어, 어, 실내 공간에, 어, 차박 주무시긴 좋고요. 짐 실을 데가 없죠. 그때는 이렇게 루프 박스, 이게 이제 코토 제품입니다. 삼 세대고요. 예, 어, 루프 박스가 지금, 어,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게 저희 조직에서 백삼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괜찮습니다. 예, 저희는 검증된 제품만 판매하니까 백삼십, 백육십, 백팔십, 백구십, 이백구십오만 원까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즐거운 캠핑 하시고, 어, 본사보다는 지역점, 그것도 아니면 가까운데 연락하시면 좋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사에 연락하시면 조금 늦고요. 예, 어, 대신에 제가 이제 직접 관여를 하기 때문에 좀 꼼꼼한 건 있겠죠. 차이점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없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시간적으로 엄청 오래 걸립니다. 예, 저희한테 혹시 일 맡기시는 분들은 어, 약속을 이십 일, 그러면 이십 일이 아니고 한 삼십 일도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퀄리티가 안 나오면 다시 하는 사람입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